튜토리얼부터 해보자. 트레이닝. 아, 무서워. 아, 이거 안 돼. 진짜 안 돼. 아, 혼자서 하고 싶지 않아, 이거. 애들아, 애들아, 같이 하자, 애들아. 가보자. 멀티플레이어. S. 아시아. 아, 있어요. 데프. 가자.
루모모님,
<laughs> 잠깐만, 잠깐만.
루모모님, 반가워요.
네. 반갑습니다.
그 마이크, 그 목소리가 그 인조 목소리인가요?
인조 목소리? 인조 목소리가 뭐야? 아, 다시 말해주실래요? 뭐라고요?
아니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니, 루모모님,
네.
부캐신가요?
아니, 부캐 아니에요. 지금, 네.
뭔가 부캐 포스가 되게 잘잘 흐르시거든요. 이거 파스모 처음 하시는 건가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조금 도와주실래요?
그 혹시 외국 분이신가요?
아, 네, 맞아요. 외국인이에요.
아, 한국말 잘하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어느 나라 사람이세요?
아, 일본이에요.
아, 일본, 한국말 잘하신다.
아,
네.
일본에서 게임 중이신가요?
아, 아니요. 한국에 있어요.
오,
아, 재밌다, 재밌어. <laughs> 아니, 왜 혼자 있는 거야, 나? 왜 혼자? 아, 깜짝이야. 파이팅, 파이팅.
Give us a sign.
아, give us a sign. Give us a sign. Give us a sign.
Are you here? Are you here?
Are you here? Give us a sign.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어? 아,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살려줘. 레벨 4예요. 아! 그랬다, 씨. 아, 마! 마, 맞아! 아! 씨발! 아, 나 죽었잖아. 살려줘라고 말하는데. 어, 끝났어? 오, 스바라시.
루모모님, 왜 죽었어요?
네. <laughs> 몰라요.
루모모님, 몇 살이에요?
네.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20살이에요.
젊으시네요.
아, 잡으시네요. 아.
루모모님, 그 꾸대기 손전등 말고 검은색 손전등 드시죠.
네. 어떻게? 많이? 아, 이거 있는데, 이거.
G 버튼.
집어도.
이 버튼으로 드세요.
아. 아, 열심히 알려주셔요.
이런 방 화장실입니다.
가자. 가자. 뭔가 하고 있는. 아니,
뭐야, 뭐야?
그만해! 뭐. 야, 이 사람 싫어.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야, 이거 뭐야? 아,
아, 잠깐만! 아! 왜 죽었어?
오른쪽 클릭한 사람 누구예요? 그, 저기, 게이지판.
치즈빵? 나?
혹시 방금 그 Ouija board 오른쪽 클릭하셨나요?
저 아니에요.
저도 아니야! 저도 아니야! 저도 아니야! 저도 아니야! 저도 아니야!
누구지?
Ouija board 건드리고 도망가면 어떡해.
아, 혹시 내가 할지도 죄송합니다.
오케이.
여기 루모모님 뉴비인데 난이도 조금 더 낮춰보죠.
괜찮아요. 까비.
가보자! 2단?
우선 검은색 손전등을 드세요.
그리고
여기 있는 거 있잖아요. 여기 있는 거.
이거를 이렇게?
그거 들고 뛰어보세요.
아, 잘했다.
엄청 밝죠?
<laughs> 아! 죽이고 싶다. 죽이고 싶다. 이 사람.
어때요? 밝아요? 어때요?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자.
<laughs> 진짜 죽이고 싶다. 아이씨.
런던.
안 돼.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laughs> 어디에?
왜 이렇게 느리냐?
숨어.
와, 너무 느려서 죽을 뻔했다.
아, 이제 안 숨어도 된다.
오케이.
달리죠. 달리죠. 달리세요.
바이바이.
달리세요.
<laughs> 지금
달리세요.
누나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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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안 돼. 아, 살려줘. 미안해, 미안해. 아. 한토中のゴーストスマッチスティック가 뭐야? 이거? 스마치 스틱. 이거? 이거? 이거야. 오오오. 戦ってる戦ってる戦ってる戦ってる。頑張れ頑張れ頑張れ頑張れ頑張れ頑張れ頑張れ頑張れ。
아닌가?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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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팅. 그리고 에라이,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끝났어? 예. 예. 야따! 재미있다, 재밌어. 마스 키모리.
Where are you?
Where are you? I'm from Japan. I'm from Korea. I like kimchi.
검은색 손전등 왜 안 쓰시고 구데기 손전등을 쓰시는지.
저랑 바꾸실래요? 이 손전등 짱 좀.
어떡해?
오케이, 오케이. 드세요, 드세요.
이거?
바닥, 바닥, 바닥.
이거?
Nice.
아, 에라이네.
<laughs> 씨발. 아, 짜증나! 아, 나 어른이야. 마법 5살이야, 씨발. 이 새끼야. 아, 미안해.